공카에서도 근데 이 막 이름 진짜 멋있게 바꿔서 하는 분들을 보긴 봤는데 를 보긴 봤는데 와, 대장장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 숱이 없죠, 나무랑. 바타니아 쪽 한번 갔다 와야겠네요. 마침 전쟁도 끝났으니까 바타니아 쪽 가서 나무 한번 싹 쓸어 오겠습니다. 아니, 바타니아 쪽에서 살다 오죠 그냥. 아, 맞아. 우리 어, 또 시간이 좀 흘렀으니까 블란디아 쪽 한번 훑으면서 갑옷템 좀, 갑옷 좀 쇼핑 좀 해- 할까요? 지금 우리 라다니만 일하고 있네. 얘네들 풀템 아닌가? 아, 얘네들 갑옷이 일단은 얘네들 부대 창설해서 내보내고 일하라고. 뭐, 뭐, 뭐 이거 뭐 보병이라도 줘? 공병, 공병? 신병? 아, 이러면 이속은 나오겠지. 어, 됐네, 됐네. 아니야, 안 털려. 저 정도로는 안 털립니다, 여러분. 넣어줬잖아. 병력 여기서 막 열댓 마리씩 모았잖아. 안 털려, 안 털려. 자, 갑시다. 바, 블란디아 한번 훑어서 쇼핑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바타니아에서 대장질 합시다. 전쟁이 없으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대장질을 할 수밖에.
아이, 쪼잔하긴. 줄 거 다 줬어. 저 정도면, 아니, 단신으로 그냥 출가시킨 것도 아니고 내가 병력, 아끼는 병력들을 엄, 엄선해서 이렇게 줬는데 쪼잔할 리가 있나? 그럴 리가 없죠. 막 넙죽넙죽 감사합니다 막, 어? 막 굽신굽신 해야지. 그게 기본 아닙니까? 국왕에 대한 예의지. 내가 돌을 던져줘도 떡, 돌을 던져주면 떡이니라 해도 먹, 먹는 신용은 해야지. 명색이 국왕인데. 자, 수익나는 플레이어의 공방 하나당 하루에 명성 일씩 상승. 상인의 명사에게서 병사 징집할 때 징집 가능 칸 한 칸 늘어나고, 어, 상단은 지금 안 꺼리고 오히려 공방을 쓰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공방 루트를 타야 됩니다. 무조건 공방 루트지. 공방 생산량 이십오 퍼센트 증가. 이거 솔직히 무조건 찍어야 돼, 이거는. 시스템상으로 우리 방랑자들은 나한테 거역할 수가 없어. 그게 진리야. 우리 노예들 아닙니까, 노예들. 그 시스템 공인 노예들이잖아. <laughs> 아, 대장간에서 뭐 만들 게 있나? 오, 오만, 오만 육천 원짜리. 좋아, 만들자. 되든 안 되든 만들어 드림. 아, 아, 아. 어, 안 열린다. 보통 저거 실패해도 하나 정도는 열릴 줄 알았더만. 티알은 난리 났네. 저기는 맨날 반란나고. 아, 처음에 저거 그, 그 반란 모드 있잖아요. 분리주의 모드. 와, 그걸 전, 뭐, 전전전 회, 전전전전 회차인가 어쨌든 한번 했었는데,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반란이 존내 일어나가지고, 개빡쳐서 중간에 <clears throat> 회차 끝냈습니다. 버그만 존내 생기고, 아니, 적당히 천통은 할 수 있게끔 반란을 일으켜야지.
<gasps> 십육만 원짜리랑 이십만 원짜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거? 이십만 원짜리 얘가 원하는 건 당연히 다마스커스겠죠? 이거겠죠? 여기서 아, 이거 이십만 원짜리 내가 만족시켜 줬었잖아, 아까. 그지? 아, 그립을 뭘, 뭘 썼더라? 이, 이거 썼나? 그립 이거 썼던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껴줬, 이거 껴줬나요, 이거? 자, 대충 이렇게 맞춰서 해줘, 해주죠. 이거 이십일만 원 줘야 된다, 진짜. 씨. 롱글레이브, 롱글레이브, 긴 글레이브. 어, 근데 이거 되게 수치 잘 뜬다. 왜 이러지? 되게 수치 잘 뜨는데요, 지금? 얘는 또 원하는 게 뭐냐? 얘는 뭘 원하지? 찌르기 관댐? 찌르기 관댐 이거, 아, 이거구나. 아닌데, 이거 어차피 이거를 써줄 거면은 여기서 맞춰주고, 그래서, 어, 얘도, 얘도 나름, 어, 뭘 맞춰줘야 하더라? 이거였나? 됐죠? 얘도 똑같이 맞춰주면 되긴 하네요. 근데 다마스킨이 부족하죠? 이거 잠시 대기. 아, 저게 내 거가 아니라서 저렇게 수치가 잘 붙는 거야? 오, 그, 그, 저거 주고 뒤쫓아서 뺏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있으면 개꿀잼일 것 같은데. 딱 만들어 주어. 그럼 성으로 들어가. 쫓아가. 쫓아가시겠습니까? 막 물어봐. 그럼 들어가는 거야. 쫓아가. 그리고 뒤통수 뚝배기를 깨버리고 아이템을 줍줍 하는 거지. 내가 만들어준 거. 음, 이것은 무기가 주인을 택하는 시험을 통과하지 못했소 하면서, 어? 이 세계에선 <laughs> 좋은 무기의 주, 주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오. 뭐 이런 느낌으로. 아, 그런 컨텐츠 없나? 솔직히 저거 만들어주고 가서 뺏어오면 안 되나? 그것도.
자, 대기를 했죠. 여기서 다마스킨이 부족하니까 정제를 해야 되거든요. 숱이 없네요. 대충 이쯤? 이쯤 해주고 제작. 이거에 요거에 사 티어짜리 그립에 길이 맞춰주고 뭐지? 어. 자, 이거 만들어주면 만족하게. 아, 이거 플러스가 안 붙어서 그래서 값을 깎아, 깎아버렸죠. 반값을. 확실히 플러스가 세 개 이상은 다 붙여야 되나 보다. 살짝 적자를 본 느낌이 <laughs> 살짝 적자 본 것 같은데? 좀 쌉손해 본 것 같은데 지금? 일단 뭐가 열렸거든요? 한손검 메이스? 그렇게 많이 열렸는데 요 한손검이랑 메이스에서만 열렸어? 와, 근데 한손검 쪽이 디자인이 진짜 미쳤다. 번쩍번쩍 하는 거 보소. 무기 길이 제일 오 티어 중에서 긴 게 뭐고? 팔십삼? 백구? 아, 이게 길구나. 백구, 이게 제일 길다. 스파타. 가장 길게, 크고 아름답게. 와, 미쳤다, 이거. 이, 이, 이거지, 이거지. 아니, 내가 골드런인데 황금무기 하나 정도는 껴줘야 되는 부분 아닌가? 아니, 왜 양손검엔 이게 없는 거야?
고기방패 의전용? 그럼 내가 얘네들이 왜 이렇게 막 적군들이 나한테 이끌리겠어? 그만큼 내가 카리스마가 있다 이 말이지. 본능적으로 다른 방향을 보면서도 방패와 칼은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서도 발걸음은 나한테 향하고 있는 이유, 그게 바로 이 블랙홀 같은 나의 카리스마 덕분이 아니겠습니까? 재료가 없으삼. 아, 호성규님 팔로우 감사드립니다. 어서 오십시오. 감사 감사. 아, 근데 이거 진짜 이쁘긴 하다. 야, 이거네. 오! 이거네. 여기 있었네. 다른 거는 뭐 그냥 어, 어? 아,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이거 우리 우리 청밥이? 청밥이라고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기사 기사왕 아더. 야, 근데 이게 진짜 의전용이다. 이건 진짜 장식, 장식용 의전검이다, 이거. 핸드 또 좀 다른 거 없나? 와. 어, 보석 박혀있어. 미쳤다. 이게 진짜 의전이다. 보석 못 참지. 보석은 못 참죠. 나 갑자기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laughs> 내가 이걸 만들 수 있다니. 아, 이거, 이건데. 이게 완전 의, 의전용 검인데. 전투용이 아니라. 어, 이건가? 아, 이거. 야, 한손검 쪽에 디자인을 진짜 갈아 넣었다. 이거죠? 이게 세트죠, 지금?
요게 세트네. 와. 하지만 보석 박힌 걸 또 포기할 순 없지. 야, 이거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긴 한데 쓸데가 없습니다. 당장 쓸 일이 없어. 일단 크고 아름답게. 어, 무기 길이 백이십일이면 이 정도면 솔직히 괜찮지 않아요? 웬만한 양손검, 웬만한 양손검 검 길이급 되는 것 같은데? 무, 무기 길이 백이십일 미쳤네. 어, 금빛 칼날이 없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이쁜 거 진짜 많다. 와, 근데 한손검 쪽이 진짜 예쁜 게 많습니다, 여러분. 와, 강철 카스카라 이것도 미쳤다. 길이가 백이십사까지 늘어나죠? 아, 이쁜 게 너무 많다, 근데. 다마스커스 강철 스파타 백이십일. 요거 만들고 싶다. 요거 만들 수 있을까? 아, 만들 순 있다. <laughs> 이걸 또 이렇게 조합을 했는데 안 만드는 것도 또, 안 만드는 것도 좀 그렇죠. 이거 만들어 줘야겠죠.
능력치 플러스 세 개 이상 뜨면 제가 착용하고 쓰겠습니다. 이거 능력치 보너스, 능력치 보너스 여기 세 개나 네 개 터지면 대박. 만약에 전설 터지면 미쳤죠. 무조건 써야지. 이거 한번 제작하겠습니다. 전설 터지길 바라면서. 빰! 빰! 아, 세 개 붙었네, 나름. 속도랑 반댐이랑 휘두르기 백이 피해요. 어, 일단은 뭐 준수합니다. 보통 한 개 붙을까 말까, 두 개 붙을까 말까 이러는데 세 개가 붙었으면 나름 잘 제작된 것이 아닌가. 물론 수치가 전체적으로 다 오십 붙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무기. 근데 뭐 안 비싸네요. 의전용이라 그런가? 일단 이거 한 손 무기로 바꿔주고 이거 이렇게 해서 봐야겠다. 어, 비교가 안 되네 아예. 일단 길이 백이십, 이게 양손무기인데 길이가 백이십육이거든요. 근데 얘가 백이십일이야. 제어가 얘가 팔십삼에 백이가 팔십삼, 속도가 칠십팔에 팔십삼, 칠십팔에 팔십삼. 휘두르기 공격력 크게 차이 안 나는데요? 찌르기 구십에 오십삼 감통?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지금? 하지만 여기서 이것만 보면 안 된다. 양손이 <clears throat> 아까 어디 갔어? 이거잖아, 이거. 아, 이거 맞지? 이거 요거잖아. 요게 내가 지금 쓰고 있던 양손검 스펙인데 이게 양손검 스펙이거든요. 이게 지금 한 손으로 바꿔도, 한 손으로 바꿨을 때 팔십이, 팔십, 구십, 팔십이, 휘두르기 속도 이게 좀 더 빠르네. 한 손이면 팔십이, 팔십이에 팔십, 구십인데 팔십이에 팔십, 구십. 공격력 이게 백이가 한 손으로 치면 더 좋은데? 한 손으로, 한 손목으로 비교했을 땐 그러니까 양손 무기가 되면 휘두리 공격력이 백이십삼인데 얘는 어차피 백이십삼이 공격력이 나올 수가 없죠. 한 손이라. 그러니까 한 손 비교하면 솔직히 얘가 훨씬 나, 훨씬. 어. 어, 한 손 대 한 손으로 하면 무조건 한 손이 우세한데 문제는 데미지 배율을 한번 봐야죠. 데미지 배율이 중요하지. 아까 내가 이거였나? 자, 다마스크 강철 스파타인데 데미지 배율이 삼 점 구 배수, 관통이 삼 점 사, 삼 점 구, 삼 점 사, 삼 점 구, 삼 점 사라. 이거였죠. 강철 스파타. 배율이 삼 점 구, 삼 점 사 똑같네. 데미지 배율은 똑같습니다. 데미지 배율은 똑같고 한 손을 <clears throat> 옆모습을 비주시조라뇨? 무슨 소리죠? 아, 이거, 이거. 이거는 만약에 방패를 끼고 방패를 착용하고, 어, 방패 하나 끼워줬구나. 방패 착용하고 한 손 쓴다 하면 이게 무조건 좋아요. 한 손으로 쓸 때는. 방패를 껴줄 자리가 없죠. 이거 한 다섯 칸, 여섯 칸 늘어나면 안 되나? 화살통 치우고, 화살이랑, 활이랑 화살, 화살 치우고, 방패. 아, 그럼 건방에다가 양손 검에다가 이거 다 낄 수 있겠네. 화, 화살을 때려 치우면. 일단 한손검 나쁘지 않은데? 길이, 나는 길이가 되게 짧을 줄 알았는데 길어요. 예, 이거 거의 마상에서 써도 될 정도의 길이야. 아, 방패 여기 좋은 거 파나? 쪽 초원 방패? 아, 이거 별로 안 이뻐 보이는데.
아세라이 쪽에 원형방패요? 또 안 가볼 수가 없지. <laughs> 또 안 찾아가 볼 수가 없습니다. 가죠, 가죠. 가서 자, 일단 라게타 쪽으로 올라가고, 일단 나무도 없고 블란디아, 바타니아 한 바퀴 돌아야 돼요. 바타니아 한 바퀴 돌아서 나무 일단 다 딱 쓸어, 쓸어 담고, 그 다음에 블란디아 쪽 위로 올라갔다가 아이템 잼된 거 있나 확인하면서 아테라이로 한번 훑고 돌아오죠. 일단 푸키오도 일단 싹 쟁여놔야겠다 이거. 메이스? 메이스 한번 만들어줘. 됐다. 어! 어, 아, 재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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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숯, 숯 좀 만들고. 아, 숯이 없다. 미쳤다 이거. 쪼들린다. 아, 아씨. 아씨. 질 좋은 강철 하나가 부족하네. 어, 그럼 재련 가서 푸키오 재련해. 아니, 아니 이건 아, 왜, 왜 만족 안 하지? 아, 이거 여러 개 안 붙어서 그런가?
마갑, 방패, 보강된 카이트 쉴드, 이거 우리 애들 나눠, 나눠줄 용으로 두 개 사겠습니다. 동부식 기병방패? 이거 이쁜가? 어, 이거 되게 괜찮다. 이거 완전 간지다. 아, 이건 별로. 동부식 방패 나쁘지 않은데? 영지에다가 도구 사서 놓으면 건설 빨라지냐고요? 그거 그냥 썰 아닙니까? 그냥 뭐라고 해야 돼? 그거 그냥 썰 아니에요? 썰? 나 그거 썰로 알고 있는데. 카더라, 카더라. 그거 별로 신빙성 없는 얘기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진짜 그렇다라고 정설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퍽이랑 예치금만 적용이 일단 팩트라고요? 그러니까 건설 속도 관련해서는 뭐 행정관 쪽 관련 퍽이나 예치금 정도.